네, 안녕하세요. 슈팅코인 방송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좀, 어, 재미있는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엑스알피 종목은 다 아시죠? 엑스알피, 리플, 리플을 뭐 엑스알피라고도 하는데, 그리고 ticker가 엑스피알이 있습니다. 엑스알피, 엑스피알. 어, 이거 빗썸에 상장된 종목인데, 제가 평소에 이 ticker가 엑스알피, 엑스피알이라서 해서 관심을 가지고 봤는데, 오늘은 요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엑스알피는 다 아시는 대로 네, 이천구 년 일월 삼일에 리플랩스에서 은행 간 이체 서비스에 중점을 두고 개발되었으며, 어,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암호화 기술과 해시를 이용한 피오더블유 방식의 가상자산이죠. 어, 리플은 암호화 기술과 해시를 이용한 가상자산으로 차세대 국제은행 간의 통신협정이라는 의미에서 스위프트 이 점 영이라고도 칭하기도 합니다. 리플은 블록체인 기반 기술을 사용하여 구축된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국제 결제를 진행할 수 있게 지원하며, 리플의 글로벌 주문형 결제 서비스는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하며 즉시 정산 체결 시스템을 사용하므로 서비스의 위험도가 낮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어, 리플의 특징이죠. 자, 그리고 엑스피알도 읽어보면은 엑스피알은 어떤 거냐면, 엑스피알 네트워크는요, 소비자 응용 프로그램과 피투피 결제를 위해 설계된 퍼블릭 블록체인이자 smart contract 플랫폼입니다. 블록체인 기업 메탈과 링스가 공동 개발한 프로토는 금융결제 레이어와 통합된 안전한 아이디 계정을 제공하며, 어, 사용자는 아이디를 법정화폐 계좌에 연동하여 가상자산과 법정화폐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엑스피알 네트워크 플랫폼의 고유 가상자산인 엑스피알은 디피오에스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생성되었으며, 어, 링스 지갑에 연동되어 아이오에스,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어, 그리고 데스크탑 및 메탈X의 웹과, 아, 메탈페이 웹 지갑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엑스피알은 이알씨 이십 기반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메탈과 링스에서 공동 개발되었으며 소비자 응용 프로그램 및 피투피 결제를 위해 발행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뭐 ticker는 거의 비슷하지만, 이름은 거의 비슷하지만 하는, 예, 그 용도는 완전히 다릅니다. 다르죠? 네. 자, 그래서 두 개의 코인의, 어, 차트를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요. 뭐 리플은 잘 아시죠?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이 엑스알피알도 이천이십 년에 상장이 됐더라고요. 어, 그래서 꽤나 됐습니다. 어, 일단 엑스알, 그러니까 빗썸 차트거든요. 엑스알피 기준으로, 네, 주봉 차트인데 빗썸 차트 기준으로 현재 가격이 제가 봤을 때 구백육 원 정도 합니다. 구백육 원이고 아침에도 봤지만, 어, 좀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 지지선은 육백 원 근처죠. 육백 원 근처가 다음 지지선으로 예상이 되고요. 일 차 저항선은, 네, 일 차 저항선은, 음, 잠시만요. 이게 뭐가 지금 여기서 쭉 가면 네, 천오백, 이게 하나 더 쳐졌다. 그죠? 네. 천오백육십 원 근처입니다. 천오백 근, 천오백육십 원. 예, 일 차 저항선이. 그리고 이제 이 차 저항선은 네, 이천백십 원 근처죠. 이천백십 원 근처. 그리고 이제 이천백 원에 안착이 되면 특별한 저항대가 없어가지고 네, 사천칠백오십 원 정도까지는 좀 빠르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예전에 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올라왔을 때처럼 이 정도의 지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횡보했던 기간들, 지금도 그 정도의 횡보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가면은 제가 봤을 때 기본적으로 이천백 원은 돌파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고점 찍을 때는 요 낮은 가격대죠. 훨씬 낮은 가격대에서 힘 모으고 올라갔는데 지금은 그때 당시보다 한 단계, 한 두 단계 정도 높은 데서 힘을 모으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번에는 무난하게 간다면 이천백 원 돌파해가지고 아마 사천 원대까지는 도전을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또, 어, 이름이 비슷한 엑스피알 주봉 차트죠. 이것도 빗썸에 상장된 건데 현재 가격이 일 점 이일오 원, 일 점 이일오 원입니다. 일 점 이일오 원. 그래서 지금 이제 다음 지선은 영 점 구구공 원이에요. 영 점 구구 원 정도 되는데 사실 요 종목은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부터 영 점 구구공 사이 한번 들어가면 괜찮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일 차 저항선은 네, 일 점 칠육공 원, 일 점 칠육 원. 그리고 이 차 저항선은 네, 삼 점 삼일구 원이죠. 삼 점 삼일구 원 근처고요. 거기 돌파하면 기본적으로 이 친구도 오 점 구이삼 원 근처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아, <laughs> 이제 이렇게 두 개를 예, 이렇게 보는 이유는 우리는 이제 엑스알피를 너무나 잘 알고 X, 어, 엑스알피는 잘 알고 있지만 엑스피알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만은 엑스알피가 현재 가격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 가면 아마 삼백칠십 퍼센트 정도 아마 익절이 될 겁니다. 아, 그리고 엑스피알도 지금 가격에서 삼 차 저항선 오 점 구이삼 원까지 가면 얘도 약 아마 삼백칠십 퍼센트, 삼백팔십 퍼센트 정도 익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 어, 어떤 게 더 많이 갈지 사실 이름이 비슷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좀 궁금하거든요. 물론 예, 뭐 대부분 다 X, 엑스알피에 점수를 주고 많이 들어가 계시겠지만 아, <laughs> 아무튼 한번 지켜보세요. 이름이 비슷하니까 그것도 하나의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뭐 날씨도 덥고 또, 어, 휴가를 많이 갔기 때문에 평소에 제가 야, 이름이 저렇게 똑같은데 제 차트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오늘 마침 시간이 돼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냥 네, 가벼운 마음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